여러분 안녕하세요. 표준한국어 백오십육 쪽, 백오십칠 쪽, 표준한국어 익힘책 백팔 쪽, 백구 쪽을 공부하겠습니다. 사 단원 제목은 우리 동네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번 시간에는 교통신호를 공부하겠습니다. 이번 단원을 열심히 공부해서 여러분들이 학교 주변을 소개하고 여러 가지 동작을 나타내는 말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여러 가지 색깔을 배웠습니다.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하얀색, 까만색, 초록색. 여기 차도에 차가 있어요. 하얀색 차가 있어요. 까만색 차도 있어요. 차도에 신호등이 있어요. 빨간 불이 있어요. 초록불도 있어요. 여기 신호등이 있어요. 빨간불, 초록불. 오늘은 교통신호를 배우겠습니다. 여기 횡단보도 신호등이 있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일 번. 건너세요. 이 번. 건너지 마세요.
잘 들었나요? 여기에는 차도에 신호등이 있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삼 번. 가세요. 사 번. 가지 마세요. 오 번. 조심하세요.
잘 들었나요? 그림을 보면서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일 번. 건너세요.
건너세요 라고 했어요. 초록색 불, 건너세요.
이 번. 건너지 마세요.
건너지 마세요 라고 했어요. 빨간색 불, 건너지 마세요.
삼 번. 가세요.
가세요 라고 말을 했어요. 초록색 불, 가세요.
사 번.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라고 말을 했어요. 빨간색 불, 가지 마세요.
오 번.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라고 말을 했어요. 노란색 불, 조심하세요. 여러분, 여기 신호등에 초록색 불이 있어요. 그러면 횡단보도를 건너세요.
여러분, 횡단보도를 건너다, 횡단보도를 건너요, 횡단보도를 건너세요. 이렇게 말을 하면 됩니다. 이번에는 빨간 불이에요. 신호등에 빨간 불이 있어요. 이럴 때에는 횡단보도를 건너지 마세요 라고 말을 합니다. 횡단보도를 건너다, 횡단보도를 건너지 마요. 어른한테는 횡단보도를 건너지 마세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신호등에 초록불이 있어요. 건너세요. 신호등에 빨간 불이 있어요. 건너지 마세요. 신호등에 초록불이 있어요. 가세요. 신호등에 빨간 불이 있어요. 가지 마세요. 신호등에 노란 불이 있어요. 조심하세요. 그러면 신호등을 보고 따라서 말해 보겠습니다. 선생님이 말을 하면 여러분이 똑같이 따라서 말해 보세요. 건너세요. 건너지 마세요. 가세요. 가지 마세요. 조심하세요.
여러분 잘 말했나요? 이번에는 말을 듣고 맞는 그림을 골라보세요.
일 번,
건너세요.
이 번,
가지 마세요.
삼 번,
자지 마세요.
사 번,
뛰지 마세요.
여러분 잘 골랐나요? 다시 들으면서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 번,
건너세요.
건너세요 라고 했어요. 초록불 건너세요.
이 번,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라고 말을 했어요. 빨간불일 때 가지 마세요.
삼 번,
자지 마세요.
자지 마세요 라고 했어요. 공부하다가 자지 마세요.
사 번.
뛰지 마세요.
뛰지 마세요 라고 했어요. 복도에서 뛰지 마세요. 여기 친구들이 있어요. 여기 서영이가 뭐 해요? 앉다, 앉아요. 그런데 의자에 물이 있어요. 그러면 서영이한테 뭐라고 말할까요?
앉지 마세요. 앉지 마세요. 타이선은 뭐 해요? 아이스크림 먹어요. 그런데 바닥, 땅에 떨어진 아이스크림이에요. 더러워요. 그러면 타이선한테 뭐라고 말할까요? 먹지 마세요. 먹지 마세요. 여기 친구들이 뭐 해요? 물 마셔요. 그런데 손을 씻는 물이에요. 친구들에게 뭐라고 말할까요? 마시다, 마시지 마세요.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건 삼 단원에서 공부한 그림입니다. 이 친구들 지금 뭐 해요? 싸워요. 그런데 친구와 싸우면 안 돼요. 그러면 뭐라고 말을 해줄까요? 싸우다, 지 마세요. 싸우지 마세요. 이렇게 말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한번 따라서 말해보세요. 싸우지 마세요. 이 학생은 뭐 해요? 노래해요. 그런데 여기는 복도예요. 복도에서 노래하면 안 돼요. 그러면 이 친구에게 뭐라고 말을 할까요? 노래하다 지 마세요. 노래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한번 따라서 말해 보세요. 노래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 학생은 뭐 해요? 뛰어요. 그런데 여기는 복도예요. 복도에서 뛰면 안 돼요. 이 학생에게 뭐라고 말을 할까요? 뛰다 지 마세요. 뛰지 마세요. 이렇게 말을 해야 합니다. 한번 따라서 말해보세요. 뛰지 마세요. 잘 말했나요? 이번 시간에는 신호등을 보는 방법, 교통신호를 배웠습니다. 표준한국어 익힘책 백팔 쪽, 백구 쪽을 해보면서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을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그림을 보고 골라서 연결해 봅시다. 조심하세요. 건너세요. 앉으세요. 동작을 나타내는 말을 보고 써보겠습니다. 가세요. 오. 가지 마세요. X. 앉으세요. 앉지 마세요. 건너세요. 건너지 마세요. 이야기하세요. 이야기하지 마세요.
그림을 보고 글자를 써보겠습니다. 여기 초록색 불, 건너다, 건너세요. 여기 빨간색 불, 건너다, 건너지 마세요. 여기는 자동차 신호등이에요. 초록불이에요. 가다, 가세요. 빨간불이에요. 가다, 가지 마세요. 노란불이에요. 조심하다, 조심하세요. 그림을 보고 친구에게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써보겠습니다. 자다, 자지 마세요. 쓰다, 쓰지 마세요. 건너다, 건너지 마세요. 먹다, 먹지 마세요. 이번 시간에는 교통신호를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 동네 설명하기를 공부하겠습니다.